새 차를 사는 것은 중요한 결정이지만 가격이나 크기 등 한두 가지만 고려하다 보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이란 구식 플랫폼, 저급한 품질, 구식 기술, 열악한 안전성, 너무 짧은 주행거리의 전기차, 지루한 디자인, 너무 많은 유지비가 드는 자동차 등을 의미합니다. 놀라운 것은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이러한 열악한 자동차들을 판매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가격 또한 터무니없이 높은 경우가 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관련해 외신 오토에볼루션은 이천이십삼 년에 꼭 피해야 할 자동차 십 대를 선정했습니다. 미국 사례지만 자동차 구매 전 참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닛산 타이탄. 대형 픽업 타이탄 판매 대수는 지난 삼 년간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포드 F시리즈나 쉐보레 실버라도, 램 픽업 등에 밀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엠씨 시에라, 토요타 툰드라 등도 대부분 지표에서 이미 타이탄보다 앞서 있습니다. 타이탄이 매력을 높이고 싶다면 전기차를 서둘러 만들어야 합니다. 만약 토요타 툰드라보다 전기차를 먼저 출시한다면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습니다. 폭스바겐 타오스. 타오스는 티구안과 비교해 매력적인 옵션이 아닙니다. 나쁜 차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뒤처진 부분이 많습니다. 폭스바겐은 삼 년 전에 북미용 타오스를 출시했으며 이를 통해 골프 지티와 골프 알 외에 폭스바겐 골프 모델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고자 했습니다. 캐딜락 엑스티 파이브. 캐딜락 에스유브이 중에서 엑스티 파이브는 매력적이지 않은 옵션입니다. 엑스티포와 엑스티식스와 달리 엑스티파이브는 비대해진 삼 세대 씨티에스에 불과하고 경쟁력도 떨어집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출시됐지만 아직까지 큰 업그레이드를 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몇 년간 중간 사이클 업데이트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외관은 여전히 구식이며 차내 기술은 조작하기 편리하지 않고 심지어 가격이 너무 높습니다. 재규어 아이페이스. 단순하게 아이페이스를 좋은 차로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에스유브이로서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아 차라리 합리적인 가격대에 실용적인 대안들을 선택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 돈을 조금만 더 보태면 아우디 큐에잇 이트론 또는 메르세데스 벤츠 이큐이 에스유브이를 살 수 있습니다. 두 차량은 아이페이스보다 더 현대적이고 더 실용적이며 주행거리 역시 깁니다. 메르세데스 이큐브. 이큐브는 크기에 비해 실용적인 편이지만 가격에 대비 디자인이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아마 역사상 최악의 메르세데스 벤츠 모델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동급의 경쟁차들에 비해 이큐브는 즐거움의 관점에서 그다지 뛰어나지 않고 인테리어 품질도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큐브 대신 더 싸고 더 빠르고 더 보기 좋고 돈도 절약할 수 있는 테슬라 모델 Y를 구매하는 것이 훨씬 현명할 것입니다. 아우디 큐포 이트론, 캐딜락 라이크, 포드 머스탱 마하이 등의 더 좋은 옵션도 있습니다. 미쓰비시 미라지.
여러 번 업그레이드를 거쳤지만 미라지는 여전히 엔지니어링과 빌드 품질 측면에서 십 년 된 모델입니다. 이로 인해 모든 측면에서 몇 가지 안전 문제가 제기됩니다. 가격이 저렴해 최신 안전 기술을 탑재할 수는 없겠지만 크기를 고려할 때 운전자가 느끼는 불안감을 클 수 있습니다. 대부분 준중형 차량은 십 년 이상 된 모델이 없다는 점을 고려할 때 미라지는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더 안전하고 현대적인 모델을 찾는 것을 추천합니다. 렉서스 알제트 사백오십이 콤팩트 크로스오버로서는 엄청난 가격대를 가졌습니다. 가격을 고려한다면 캐딜락 라이크를 사는 것이 더 현명할 것입니다. 솔직히 테슬라 모델 Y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경쟁력이 떨어지며 가격은 터무니없이 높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알제트 사백오십이를 사기보다는 테슬라, 메르세데스 이큐브 등을 구매하는 것이 훨씬 합리적입니다. 미쓰비시 아웃랜더 스포츠. 아웃랜더 스포츠는 오래된 자동차와 거의 동의어로 여겨질 정도로 매우 오래전에 설계된 모델입니다. 차라리 쉐보레 트랙스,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닛산 로그 스포츠, 혼다 에이치알브이, 기아 셀토스, 스바루 크로스트렉, 현대 코나와 같은 크로스오버를 사는 것이 더 현명할 것입니다. 꼭 미쓰비시 모델을 갖고 싶다면 아웃랜더 페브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입니다. 마츠다 엠엑스 삼십 백사십일 마력의 배터리 전기차는 시장에서 전혀 경쟁력이 없습니다. 마츠다가 전기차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 너무 서두르다가 덜 완성된 제품을 출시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인데요. 그리고 그에 반해 가격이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차라리 현대 코나 일렉트릭, 폭스바겐 아이디 사 또는 테슬라의 비슷한 가격대 모델을 구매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뷰익 앙코르. 여전히 이 차가 판매되고 있다는 사실은 놀라울 정도로 당황스럽습니다. 일 세대 뷰익 앙코르는 우선 십 년 된 자동차이고 얼마 전에 생산까지 중단됐습니다. 이외에도 개성 없는 크기, 나쁜 빌드 품질, 지루한 driving dynamics, 구식 디자인 등이 앙코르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구매하면 후회하는 최악의 자동차 열 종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